아레사.
건방이다. 어? 랜서 아닌가? 건랜스 아닌가 이거? 얘도 시끄러워려나?
これは夢ですね。きっと。
<laughs>
꿈.
열어보고
꿈이라고 하네.
활성일? 가자. 아래서?
아 잠깐만. 멋대로.
뇌절주를 챙길까? 가오가 지금 버프로 들어오니까? 내 가오도 되게 중요해가지고 좀 애매하다.
오케이.
여자 폭탄? 뇸뇸이? 또 필이야! <laughs>
속지 마세요. 저런 이름이 뉴빌 리가 없어. 어그로 들어왔다.
왔다 더블 피리.
<clears throat>
야, 버프가 든든하겠어.
나 타버렸다.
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사실 안 괜찮아. 어떡하냐? 나 켜야 되는데.
뭘로 일단 패?
도끼 켜야 되는데?
아니, 천천히 잡죠.
에이플은 뭐?
안 죽는 게 중요한 거지. 딜은 거기서만 중요한 거라.
야, 펌프 그림! <laughs> 이동하자.
<laughs> 버프가 엄청 늘었네 갑자기.
와, 이게 피리끼리 중첩도 돼요?
아까보다 더 많은데? 다른 버프인 것 같아요 저거.
같은 거라는 걸걸?
다른 버프예요.
아예 쭉 빼고 가겠다.
어.
큰 거, 큰 거, 큰 거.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도끼 강화를 얘기해줘. 예. 난 도강이었으면 아무것도 못.
왜 아까보다 딜이 더 들어간다?
아래 떨어뜨리지 마! 내가 막을게!
버프가 두 개라 그런.
그만 때리라 말이야!
잘 들어가는데요 딜?
나에게 로켓 펀치를 줘!
아이고, 나구나. 아니, 나 락인하고 싶지 않아. 오케이. 이거 왜 이렇게 오토락이 되지?
야, 피리 두 명이니까 괜찮은데? 나 갈갈갈해져 보니까? 이 시작한 지 몇 분인데 키지도 못해서.
아직 한 번도 안 켜진 거예요, 출력.
너 단차로 키는 건데 아까 단차 이제 못 켜 못해가지고
뭐야. 벽 뒤에 있어서 와 안 맞는 판정 됐다 나. 근데 기절이다.
건물하면 그냥 찌끔찌끔하는 중.
또 나세요?
이게 심지어 어그로자라서 날 때리지도 않아.
아이고.
소형부터 없어 아직. 됐다. 상처. 너! 아니 이거 뺏어가?
뺏겼어요?
너. <laughs>
뉴비한테?
그렇네. 상처 또 안 났나?
한 번 더 온다 이거. 와, 이거 세 번째.
와 진짜 아예 킬 수가 없구나. 이게 꼬이면은 진짜 킬 방법이 하나도 없네. 다리 상처 안 생기나? 얘가 상처가 거의 안 나다 보니까.
어? 뭔가 캔슬이 됐다?
됐다.
데미지인가?
다리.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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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드려 킬.
파이팅.
아니 근데 아까보다 데미지가 엄청 잘 들어가.
뭐였을까?
자, 버프가 많아서인가?
근데 버프가 많긴 해요 지금. 버프가 저랑 다른 게 들어가 있어요.
단단한데? 다리 한 번 더 쓰자.
발이 여기 상처 났어요. 또 필요 없어요?
오케이. 아이고, 안 돼! 아니 왜 골로 기어 들어가니 민수아야. 죽겠는데? 어, 피했다.
하고
잘했다.
끊어드릴게요.
나이스.
저고
어, 뭐야, 나야?
방어구세 좋은 거네?
평평평.
야, 필이 두 명이니까 든든한걸? 우리가 딜이 이따가
그러게.
그래요.
될지가 문제인데. 문제는
힐도 있나봐.
되겠죠?
피도 차.
저 이번에 가져왔거든요? 함정?
뭐를? 아,
나도 깔아둘 거예요.
아까 말씀드리긴 했는데. 무슨 함정이에요? 저 둘 다 있긴 한데.
저도 둘 다.
아, 그러면 애덕님 해줄 수 있나?
마비!
야,
중첩이 안 되잖아, 그치?
나오면 일단 제가 먼저 깔아둘게요.
교차로 하는 게 좋아, 교차로.
저 괜찮아.
붙일려!
이동했다. 오케이.
이동했다, 가자.
안정적이에요, 여기까지.
일단 포션 좀 채워야겠다.
도핑 같은 거 잘 쓰시고.
나는 물약 거의 하나도 안 먹어서 그대로 가면.
귀인약도 써놔야겠다.
나도 두 개밖에 안 먹긴 했는데 혹시 모르니.
留守番しようかな。
레이저 조심.
레이저. 돌아, 돌아.
모그리 경류 1010, 1100 들어간다. 이게 버프랑 관련이 있나봐. 아까
받아라!
번개 속성 강화.
애덕님이 딜 덜 들어간 게 버프를 덜 받았나봐요, 뭔가를.
아,
좋은데?
네, 뭐 버프들이 끝났대요 지금.
아마 저 친구 아니에요? 제 거는 계속 리필이 되고 있을 텐데.
오케이, 낙석.
야, 이 패턴 뭐야? 아, 최대 체력 좋아. 정가랑 겹쳐리가 확실히 아, 빼야겠다.
미리 마법 스택 쌓아놔.
그래서 대역 그 장소가 좀 <laughs>
아, 근데 난 뺄 수가 없어. 이게 후딜이 너무 길어서.
아이고, 맞았다.
이게 최대한 뺀 거야.
아, 나한테 온 거 진짜 아니다, 야.
그건가?
네, 맞아요.
너 그거다!
그거예요. 함정, 함정?
함정 준비! 도끼 없고? 먼저 가라!
구멍 함정 깔았어요. 어?
난 단차 해보겠다.
왜 안 걸려?
얘 안 걸리나? 마비만 걸리나?
설마.
일어나! 택시야!
와, 잠깐만. 때리질 못하겠네. 어, 됐다.
일단 실드 들어가. 내 충주 캐릭터에 사부탄다 딜이 잘 들어가네. 1000데미지 막 들어가는데? 마비?
집중할게요.
단체가 안 들어?
마비덧 하나 더 깔아둘게요.
오케이. 구멍 안 들어갔나 보다.
안 들어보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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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됐다.
잡은 거 맞아?
여기 실드가 생긴대.
아, 쉴드 생겼다. 가운데, 가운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숫돌 한번 갈고.
와!
오케이, 드디어 넘겼다.
<laughs> 가자!
어, 음악 바뀐 거 뭐야? 와, 잠깐만, 이거 아는 음악인데? 이 오메가 영식 음악 아니야?
가자! 이제부터가 진짜 싸움이야!
오케이, 외곽에 뺄게요.
배리어 생성.
와, 그 음악 맞네.
도피경화. 일단 맞고 미리 불러두고 빠져나와서
어, 홍찬다. 김 조심해요.
레이저, 레이저! 아,
피하고.
너무 싫어, 레이저.
이 세크레트 타야겠다, 이거 보이면 그냥.
키리가 이거 힐도 들고 왔나 보다, 스킬을.
이 세크레트 잘 써야 되네, 이거.
어그로. 최대 체력 감소.
와!
와!
아프다.
오, 앞 오른쪽 앞다리 파괴.
넣었어.
나이스. 오, 한참 누워있네.
배경증. 피하고.
버프 드릴게요.
최대 체력 감소.
뭐야, 이거.
이동.
또 뭐 있나 보다.
패턴.
モンスター少し者です。
뭔가 쓰는데? 일단 탈게요. 아, 다음 패턴, 다음이다. 다음 자리. 다음 자리.
이동하자.
와.
음악 듣고 있어요?
BGM이 달라?
아, 어떻게 있어? <laughs> 노래 죽이는데.
음악 들어야 돼, 이거. 명곡이에요, 이거.
레이저.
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화이팅. 버프 쌍buff로 되게 튼튼할 거예요, 우리. 이거 뭐야, 이거? 아, 전지졌네.
전지전능 모드.
가운데 쉴드 있어요.
시크릿.
이용.
도관 끝났다.
자.
밖으로 나와서 여기서.
광 한 번 더 하나? 안 하네.
이건 아닌데?
아이고, 연속은 좀.
폼폼 그림!
아이스크림.
다쳐!
오케이. 하나 더 뒤에도 깔아드릴게요. 이거 밟아요. 전방위? 이거 사선으로 피하면 된다.
우후, 레이저는 안 되지, 이제, 어?
아이고.
떨어져라!
좋아, 폼폼 그림!
모그리 격려!
뭐야.
아, 2초 남았어!
아, 최대 체력이 떨어졌구나, 나 지금.
태경직?
지금이다.
아, 안 맞아.
갑자기 부금이 더 극적으로 변했는데요? 곧 끝나나봐.
그런 말 하지 마. 일단 때려!
아니, 갑자기 확 바뀌었어, 노래가.
좋아요. 많이 힘들어 보인다. 얘 많이 힘들어 보인다.
좋아!
파동 포자세?
와, 이거 아프다.
노호호호!
와, 최대 체력 감소가 되게 세다.
너 효과 없어.
아닌가? 이거 나 비약이 끝났나?
다운되라!
나이스! 비약이구나. 모리 경력! 오케이.
나도 다 목리갱육! 그 다리에 상처 있어요, 뒤쪽.
이제 그만 쓰러져라!
뒤쪽 상처.
오메가!
다시 회복된다.
마지막 패턴인 것 같은데. 발악 패턴이다, 발악 패턴! 잘 피해요, 잘 피해요.
야, 난리 났구만.
뭐 온다, 뭐 온다.
로켓 주먹?
피하는 중, 피하는 중.
쉴드 들어와, 쉴드.
돌진도 나올 수 있어요, 조심해요. 저 운동이구나. 잘 피하고. 슬슬 뭐 올 텐데.
몇 개를 쓴 거야?
다음 뭐야?
현자포탄?
이거 너무 구석에 있어서 때리기 힘들다.
그러게요. 또 뿌린다, 또 뿌린다.
내 어그로가 내가 아니라 의미가 없어.
로켓 주먹. 벽에 알아서 부셔진다.
어그로다로. 파동폭.
공퐁 그림! 와.
아파.
밖으로 좀 뺄게.
레이저다. 와, 장소가 좀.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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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너!
와!
아.
와, 나 구석에 있었는데.
타고 있는 중이라 안 된다.
와. 늉늉이 저 사람의 그 힐 그건가 봐. 그래서 계속 차.
힐 야무지게 주시는데.
힐 들고 왔어 힐. 그러니까 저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월주가. 월주가 되게 좋아.
미안합니다. 내가 없었어가지고. 한 번 더 와요.
나도 하나 껴두고 있긴 해.
한 번 더 와요. 한 번 더 와요. 아니다.
다시.
패턴이 막 엉망진창이 됐는데?
그러니까 뭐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니까. 아, 이거 또 이거야?
막 쏘네 진짜.
아니 이게 세크레트 타고 있으면은 엎드리기가 안 돼서 힘드네. 교전폭탄.
아이고.
내려가보자.
위에다 깔아줘야겠다.
어라? 너! <laughs>
와, 갈 뻔.
와, 씨. 고마워, 세크레트.
진짜 버프 아니었으면 죽었다 이거.
잠깐만. 아. 와, 별 처음 본 패턴인데? 와, 바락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와,
난리 났다 진짜!
와, 잠시만.
멈췄어, 멈췄어.
와!
나이스!
너 이겼다! 아,
와!
이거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늉늉이한테 진짜 감사합니다 해야 될거, 이거 뭐 해야 될거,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감사합니다. 압도적인 감사, 진짜.
아 진짜 진짜 저 사람이 피 나 한 5번 채워줬어.
염유민이 감사합니다.
진짜로.
와.
저 뭐야, 무슨 키들?
용사님이다, 진짜.
우릴 지켜줬어. <laughs>
감사합니다. 시청자분이셨으면 좋겠다. 우리 감사 인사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고맙습니다.
오메가 정복 완료.
굿잡이래.
와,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 사진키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여기 올라와서 F12.
F12? 아, 잠깐만. 올라갈래. 이 녀석 정복했어. F12.
뭐 이거 몇 번 캘 수 있는 거예요?
네, 헌터랭크가 <laughs> 871이래.
계속 나. 870?
고수다.
개쩐다. 870은 뭐야? 혼자도 잡겠어.
어떻게 800. 그니까. 와.
윤여미가 저리 아니었네.
우리가 8명 있어야 되네.
어? 새로운 제스처를 입술 사보텐더 포즈?
어? 사보텐더 포즈. 이름표 크리스탈 인도. 빛을 짊어진 자.
그러네. 이것저것 많이 주네.
야, 말해주긴 하는구만.
아, 근데 어렵긴 했어요, 진짜로.
진짜 거자.
근데 이게 노멀 모드라니.
늉늉이 저분 없었으면 우리 못 깼어.
아이템 사용수 40번.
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
<laughs>
어?
회복약을 40번 쓰신 거야? 와, 풀츠 받았어.
同胞を討伐してよかったのか？
와, 진짜 파판 힐러 느낌의 힐이었어. 저 정도 해야 되는구나.
압도적인 힐링이었다.